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블리 에스큐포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으로 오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란루쏘이며 리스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루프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천팔백오십구 킬로미터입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씨엠 룸미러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마세라티 기블리 에스큐포 그란루쏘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